안녕하십니까. 미학적 사진학교 황인선입니다. 여러분들하고 계속해서 지금 여행에서 테마 잡는 것을 몇 회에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테마 잡기 마지막 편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행을 떠나다 보면 그 나라의 특이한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 특유한 종교들을, 종교 활동을 여러분들이 좋은 소스라고 생각하시고 좋은 소재로서 채택을 하시고 촬영 떠나가시기 전에 촬영 목록에 종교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 두시면 그 나라만이 갖고 있는 이국적인 종교 모습을 여러분들의 사진 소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교 국가를 여행하시면 당연히 불교 부분이 기본적인 그 소재가 되겠죠. 물론 이제 타임은 그 종교 관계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미얀마 지역을 갔었을 때 보통 우리가 이제 숙면을 취하고 있을 보통 4시쯤 되면 아침 제례가 열립니다. 그래서 그 아침 절에서 하고 있는 아침 제례에서부터 해가지고 제가 오전 부분을 찍고요. 또 야간 부분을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과 저녁을 나눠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 물론 그들만이 이제 기본적인 그 시간표에 의해서 움직이는 부분을 사전에 한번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시고 떠나는 것도 좋고요. 뭐 캐톨릭 국가다 그러면 캐톨릭 국가에 대한 부분들, 이슬람 국가다 그러면 이슬람 국가에 대한 부분들, 물론 이제 사전에 촬영을 할 수 있는 지역이 있고요. 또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건 좀 미리 사전에 찾아보시고 찍으셔도 굉장히 좋은 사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참고로 이제 특이한 종교 사진도 좀 찍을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이 갖고 있는 고유한 종교 부분의 활동들도 여러분 사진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행에서 잠시 이렇게 아주 일상적인 부분에서 벗어나서 특정한 지역에서 어떤 그 종교적인 삶과 이런 부분들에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이 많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종교 활동은요, 사실은 이제 용기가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접근을 하시는 용기도 필요하고, 특정 지역이다 그러면은 미리 현지인하고 이렇게 협의를 하셔가지고 excuse를 구하시면 좋은데요.
종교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그 지역의 다양한 그 종교라는 게 이제 집합체죠. 그래서 문화의 집합체이기 때문에 문화, 예술, 건축, 언어, 의상 이런 것을 전부 여러분들이 담아 오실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종교 활동을 여러분들이 찍으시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예의와 이게 정숙함이라고 그럴까요? 이게 딱 필요하죠. 뭐 사찰을 들어가면 당연히 짧은 치마가 아니고 긴 치마를 입는다든지 신발을 벗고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거고요. 또는 거기에 어떤 제례라든지 의식, 예배 의식이 있을 때는 방해되기 때문에 그런 건 시간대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아니면 멀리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관찰하시면서 사진을 찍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물론 이제 그 촬영이 가능한지 안 한지는 필수적인 거고요. 참고로 제가 이제 그 쿠바의 산테리아라는 그 쿠바 카톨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굉장히 많은 신도들을 거느리고 있어요. 쿠바 지역에 이제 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캐톨릭하고 아프리카의 토속 신앙이 결합이 돼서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제 성모 마리아도 이렇게 흑인 상으로 이렇게 모시거나 아니면 그 제사 비슷하게 음식물을 놓고 이렇게 축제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제가 이제 사전에 여행 가기 전에 현지의 가이드 하실 분한테 미리 연락을 넣어서 이런 집을 방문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아니면 그런 교회를 가보고 싶다라고 미리 해서 일반 가정집에서 축일이 있을 때 한번 가서 찍은 적이 있습니다. 뭐 그 사진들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조금은 독특한 형태. 물론 이제 그것은 그쪽에서 제례를 했을 때 여러분들도 좀 따라서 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또 다양하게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라오스에 갔을 때는 제가 새벽부터 찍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새벽 시인의 새벽에 어떤 그 불공을 드리는 모습, 그 다음에 평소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말하는 여자 스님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니면 그 신도 중에 그 하얀색 옷을 입고 이렇게 또 불공을 드리고 있는 그런 부분도 제가 봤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종교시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역의 삶 또는 정신적인 부분 이런 것을 한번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종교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하고 싶은, 물론 어디 해외를 가면 풍경 사진도 분명히 찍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풍경이 너무 단조로운 형태의 풍경이 아니고요. 풍경 자체의 어떤 공간감도 좀 들어가고 시간성도 좀 들어가고 어디서 본 듯한 풍경 사진이 아니고 자신만이 바라본 특별한 부분, 특히 뭐 인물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아니면 건축물이 같이 어우러져서 풍경이 되면 좀 독특한 형태의 느낌 있는 풍경 사진을 여러분들이 찍으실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독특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화면 안에, 프레임 안에 집어넣어서 찍는 것을 우리가 동양화에서는 첨경이라는 말을 씁니다. 첨경. 그래서 동양화처럼 여러분들이 첨경을 여러분들의 예술사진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형태의 풍경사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배경을 넣고 공간적인 공간감을 어떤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넣을 것인지, 그래서 그 넓이와 또는 크기와 이런 것들의 풍경이 느껴지는 형태로 찍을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풍경 사진을 찍으시려면 뭐 필터류라든지 아니면 렌즈류라든지 이런 걸 미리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찍어 오시는 것도 한 가지 좋은 형태로 여러분들이 작품 사진에 임하는 방법인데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길을 주제로 해가지고 여행지에서 그 길이 있는 풍경을 찍는 분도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풍경이라는 부분에 무엇을 첨가해 가지고 표현할 것이냐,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물론 앞에서도 제가 테마로서 쓸 때 시간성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렸었는데요. 풍경을 찍으실 때는 아무래도 이제 삼각대 위에 카메라를 거치해서 안정적으로 찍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노출로 뭐 물의 모습이나 운해의 모습을 찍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냥 차크닥 찍는 것보다는 그러한 기법들을 도입해서 풍경 사진을 찍으시면 여러분들이 풍경 사진이 어디서 보지 못했던 형태의 풍경 사진을 담아내실 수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 테마의 풍경이라는 부분을 제가 집어넣고요. 물론 이제 풍경 사진을 이야기를 하면 끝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테마에 풍경, 그리고 가능하면 첨경을 넣거나 특정한 테마로 특정한 부분의 풍경들에 집중해 봐라. 뭐 예를 들어서 왕따나무다 그러면 왕따나무에 집중을 해 보시든지 하시면 조금은 변별력 있는 풍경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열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예쁜 식물과 동물, 그 지역에서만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꽃도 화려하거나 수수한 꽃들, 근데 꽃만 찍어놔서는 재미가 없죠. 물론 그렇다고 접사로 찍어오라는 것도 아니고요. 이 꽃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도 한 가지 인간 생활에 있어서 꽃이 움직이는 것도 한 가지 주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접사로 찍어놓은 꽃은 뭐 식물 도감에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보다는 꽃이 무슨 종교 활동에 활용이 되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주고받는 거나 아니면 도심 속의 화원이라든지 아니면 그 지역에만 있는 생물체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에 특정 지어서 여러분들이 좀 테마를 만드셔서 꽃을 소재로 한 테마를 만드셔서 찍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물이 뭐 이렇게 자연지역에 안 가면 이렇게 야생동물을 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를 간다든지 이럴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지역의 동물들은 뭐 예쁜 우리가 말하는 애완 고양이라든지 강아지라든지 아니면 소위 길냥이라고 부르는 길거리에 있는 고양이들이라든지 도시와 어우러져서 동물들이 살아가는 모습, 또는 특정 지역에 가면 비둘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비둘기와 도시의 모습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한 가지의 테마로 잡으시고요. 또 여행지에 가시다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운송수단으로서의 동물들도 있어요. 뭐 나귀라든지 당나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짐을 싣고 간다든지 또는 라마, 말, 낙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짐을 싣고 가고 사람을 태우고 또 가지만 본인이 가는 지역의 특정 동물에 대해서 또는 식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리스트를 하셔가지고 그것을 소재로 해서 하나의 테마를 잡으셔서 찍으시면 그 자체가 바로 또 여러분들한테는 귀중한 작품 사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 외에 이제 다양한 테마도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 중에 하나가 날씨라는 것도 있죠. 날씨. 그래서 비 오는 날, 흐린 날, 이것도 테마로 잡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사진에 있어서 그 날씨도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날씨를 선호하느냐, 비가 오는, 스콜이 오는 지역을 갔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메콩강을 여행을 하는데 스콜이 이렇게 훅 맑은 날 갑자기 비가 확 쏟아졌다가 싹 그쳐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대비가 내릴 때 셔터를 좀 많이 누른 적이 있어요. 평소에 보지 못하는 풍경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날씨가 좋든 나쁘든 간에 그것을 하나의 소재로, 사진적 소재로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두시고요. 두 번째, 역사나 또는 어떤 기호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의 테마로 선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포도주다. 그럼 포도주 산지를 주로 농장들을 탐험하면서 포도 자체가 수확돼서 포도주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특이한 시점에서 바라보시는 것도 좋고요.
또 한 가지 그 지역에 있는 예를 들어서 커피가 발달된 지역이다 그러면 커피 자체를 테마로 해서 여러분들이 로드도 하실 수가 있죠. 또한 도시 속의 사람들의 포커스를 맞추실 수도 있어요. 상점 또는 고층 빌딩, 그 도시에서 저녁 때 배출되고 있는 쓰레기, 굉장히 우리는 테마를 찾는데 되게 여러 가지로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특정 지역의 계단만 여러분들이 찍으셔도 그 계단을 오르내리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미지를 찾으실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 나라만이 갖고 있는 예술이나 공연, 이것도 되게 재미난 여행 테마거든요. 갤러리를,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지역에 가면 꼭 갤러리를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그 갤러리에서 영감을 얻기도 하고요. 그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은 어떤 형태로 기본적인 예술 행위를 하고 있는지, 이것도 되게 재미난 소재 중에 한 가지죠. 그 다음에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그 지역에서 좀 유명한 여행지의 아이콘을 찾아서 찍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목록은 그냥 제가 제시한 것 뿐이지 이 제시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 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더 해야 될 것들을 한번 좀 더 고민해 보시고요. 제가 말한 10가지를 베이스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만의 독특한 형태의 촬영 목록을 만들어서 찍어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피사체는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사진적으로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접근해서 여러분들의 사진적 성장을 이루느냐, 이룰 수 있느냐, 또는 그 새로운 것에 얼만큼 시도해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좋은 소재라는 것 자체를 먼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소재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찍었던 소재를 여러분들이 돌아오셔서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로그별로 각 카테고리별로 묶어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온라인 앨범으로 하시는 것도 좋고요. 또는 직접 사진집을 만들어서 인쇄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여행을 갔다 오면 한번 리뷰 차원에서 전체적인 본인이 찍어온 것을 그룹핑하고 리뷰를 하고 그 섹터에 맞춰서 사진들을 배치시켜서 하나의 여러분들의 여행 일지 형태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and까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앞에서부터 제가 10가지를 설명을 드렸죠. 사람에 집중해보자, 음식, 건축, 그리고 물에 집중해보자. 그 다음에 교통수단, 재래시장, 야경에 집중해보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종교와 풍경, 그리고 특정한 부분들의 여러분들이 동물이나 식물에 어떻게 집중해서 여러분들만의 테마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장시간에 걸쳐서 10가지를 여러분들한테 기본 아이디어로 제공해 드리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특정한 부분에 흥미와 또는 취미와 특기가 계시다 그러면 그걸 베이스로 여러분들의 사진에 도전해 보는 것도 좋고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촬영 목록을 어떻게, 촬영 목록에 필요한 소스는 무엇이며 이것에 집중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말하는 여행 사진에서 실수해야 할 수 있는 흔히 실수하는 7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